안녕하세요. 강화초등학교 운영위원 최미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오늘 <clears throat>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그 줌으로 강화초 운영위원이 있어요. 안건은 운영위원회 그 규정 개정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관련해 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강화초등학교 학부모 어, 님들 꼭 봐주시면 좋겠고요. 시간 되시는 분은 행정실에 연락을 해서 그 참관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런 일에 관련된 법률, 하위 법률 개정과 관련해서는 전국의 모든 국민들하고도 상관이 있어요. 좀 들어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삼월 이일 저녁에 그 규정을 전부 개정한다는 그 이메일을 받았어요. 저녁에. 근데 지난주는 제가 좀 바빴어요. 저는 바빠도 그렇게 급하진 않거든요. 대개 제가 일정을 조정하거나 일의 분량을 조정할 수 있어서. 그런데 지난주에는 <clears throat> 강화경찰서에서 그 담임교사가 아동을 학대한 사건을 수사를 안 하라고 별짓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거 대응하느라고 그 괜시리 바빴어요. 그러니까 다리에 자는데 다리에 쥐가 다 나더라고요. 변명이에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정말 지난주에는 어, 상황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 그래가지고 제가 이 문제를 운영위, <clears throat> 운영위원회 그라고 하는 거는 학교 미, 미, 학교의 민주주의를 그 지탱하고 그 버티는 버팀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신중해야 되는데 그 <clears throat> 개정안이 그 저기 요건을 갖추지 않고 그냥 와버렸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제기해요. 그 개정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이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학교가 그 학교 민주주의가 무너지면 그 우리 아이가 겪었던 이런 일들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학교장의 그 독재잖아요. 학교장의 독재. 이걸 막는 길은 민주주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전국이 모두 다 똑같아요. 초중고등학교가 똑같고 또 우리나라 상황이 똑같아요. 민주주의 없으면 국민은 다 개돼지예요. 그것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로 아이를 학교에 보내면 다 개돼지로 교육되는 거예요. 그런 취급받고. 제가 이 개정안에 문제가 있다고 삼월 오일 밤에 이메일로 운영위원들에게 보냈어요. 물론 당연히 응답이 없죠. 에, 또 삼월 칠일 일요일에는 그 행정실장에게 문자를 보내서 이메일 확인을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이 개정안에 대한 제 의견이에요. 이제는 예, 첫째로는 법률을 개정할 때는 현행 법률하고 그 개정안을 비교해서 그 신구 대조표라는 걸 만들어요. 이렇게 현행이 이거고 개정하려고 하는 것을 이제 오른쪽에 넣고. 근데 그것을 아예 안 했어요. 새로 추가되는 곳과 빼는 곳을 알려줘야 되고, 조회 항목에서 추가되면 그거를 다 명시해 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질 않아서 그 제가 일일이 다 그 대조를 했어요. 이렇게 개정안하고 현행, 현행 규정하고 개정안하고 두 개 일일이 다 확인을 했어요. 이걸 안 해주면은 정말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검토하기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죠. 검토할 거리를 주질 않았어요. 그 다음에 전부 개정안이라고 하는데 전부는 전부를 통으로 갈아 끼운 한다는 건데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전부 개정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완전히 새로 할 텐데 그럴 이유도 없고 또 그렇게 하지도 않았다고요. 지금 일부 개정만 하고 있거든요. 음, 거기 여기 온거 저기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어, 이게 어디에 있냐면 그 어디냐 운영위원회라고 찾으면 거기에 있어요. 회의록하고 그 다음에 안건에 대한 게 있는데 거기 들어가 보시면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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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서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옛날 거, 옛날, 예, 현재 거, 현재 거가 있고, 이게 개정한다고 하는 개정안 두 개가 첨부 파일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걸 좀 봐주세요.
음, 이거는 또 다른 안건이고, 그 거기에 그 문서에 따르면 어, 전부 개정의 이유가 상위 법령과 중복되는 조항 삭제라고 했는데, 요거를 표로 작성해 줘야죠. 현행 법률에서 상위 법령과 중복되는 조항이 어디 어디다. 또 변경되는 조항이 많아. 이것도 반드시 해줘야죠. 현행하고 변경할 거하고. 그래서 전부 개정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알려주질 않아서. 되게 이렇게 넘겨보면서 체크는 좀 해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현행 운영 규정에 대해서 그 규정이 아니라 교육청에 들어가서, 교육청에 들어가면 인천광역시립학교운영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이거를 그 들어가면은 행정정보에 들어가고, 그럼 운영위원회가 나와요. 그럼 그, 그 밑에 관련 법령이 나와요. 거기에 이 조례가 있어요. 그래서 출력을 했어요. 출력을 하면 그 이렇게 정부 문서는 여기에 내가 그 출력한 날짜가 찍혀요. 시간도 찍힐 건데 시간은 안 찍히나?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혹시나 해서 이미 본 건데도 그냥 출력을 했어요. 그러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까지가 마지막이에요. 예, 그거를 큰 변동 상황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 이미 이거 봤어요. 이미 봤고 변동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한 사유에서는 여기 그거 들어가 보시면, 예, 전부 개정 안 하면 그 저기 제한 사유가 나와요. 예, 요거 직접 보셔요. 그 조례 개정에 따른 해당 조항 개정이라고 했는데, 그 시-, 개정된 것이 시교육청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지 않고, 예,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이천십팔 년도 거예요. 안 올라왔더라도 조례 중에 개정된 것이 어느 것인지 알려주어야 하는데 요 제안서에는 없어요. 그 코로나 상황에서 비대면 투표나 회의가 가능하도록, 이거는 문구를 삽입하면 돼요. 전부 개정을 안 해요. 이럴 때는 그것만 삽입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신구 대조표로 보여주고 새로 추가 또는 새로 조항 같은 경우는 신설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요. 그 다음에 상위 법령과 혼선을 피하고자 함. 근데 어떤 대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개정안 본문을 보면은요, 이거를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 컴퓨터를 안 해서 그 그 이 조는 새로 삽입이 됐고요. 새로 된 거예요. 오 조를 보니까 오 조는 에, 사 항이 새로 추가됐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현재와 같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신고 대조표 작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오 조는 사 항이 추가되었고요. 육 조와 칠 조는 변동된 것이 없어 보여요. 칠 조는 없고 어, 팔 조는 일부 바뀌었어요. 팔 조, 구 조는 그대로인 것 같고요. 또 십일 조, 어, 십 조가 새로 신설된 것 같아요. 말이 없으니까 이제 모르지 나도. 십일 그냥 그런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십일 조가 새로 신설되었는데 일 항에서 죄로, 조례 제오 조 칠 항 및 제팔 조 제삼 항은 에 따라서 뭐 제출된 건의서는 차기 회의에서 회의에서 심의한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사유를 알아야 되겠어요. 그 조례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 초빙교원 추천에 관한 사항과 유치원 운영 방법에 관한 것으로 나오는데 사유가 설명이 되질 않아요. 어, 십이 조는 새로, 새로 신설된 거예요. 추가된 건데, 에, 저는 이 항목이 예전에 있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규정을 그 현재 규정을 보니까는 없어요. 요게 저기 때문에 이거 새로 나왔거든요. 학생들 그, 에, 학생들 조직 그 대표자가 이제 운영위원회에 와서 출석하여 발언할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작년도 상황이에요. 재작년, 재작년부터인가 해갖고 요 상황이에요. 그래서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요. 이게 이천이십 년 일월 삼 일에 이제 마지막으로 개정된 거거든요. 우리, 우리 학교 그 개정안이. 이걸 이렇게 헤매게 하지 않기 위해서 신규 대조표를 보통 작성을 해요. 왜냐하면 법률이라는 게 자꾸 하나만 잘못 써도 큰일 나거든요. 그 아래서 막 고통받고 피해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그 굉장히 신중하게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그 아예 그 자체가 없어요. 제가 지난주에 강화경찰서에서 이제 시달림을 당하지 않았으면 수사 안 하려고, 도대체 교사 한 명을 그 조사하는 것도 무서워하니까 참 해괴한 일이에요. 이 말 저 말하고 말 바꾸고 귀찮게 하고 별, 아휴, 그지 같은 말도 안 되는 공문 보내고. 아무튼 그 그랬으면은 제가 지난주 목요일 정도로 일을 다 끝내고 목요일이나 금요일 뭐 이렇게 학교 찾아가서 이거를 좀 도와드릴 수 있었을 텐데 저도 좀 상황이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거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게 전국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왜 이 문제를 제기하는 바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우리나라 전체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의 모든 그 모든 부처에서 이 짓을 해요. 뭘 하냐면 상위 법률을 하위 법률 또는 내부 규정, 내부 지침 이런 걸로 다 망가뜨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법률이 무너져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제 오늘이 오늘 일이 아니에요. 그, 그러면서 이제 하위 법률로 상위 법률을 끊임없이 무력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성립이 안 되도록. 그러니까 이게 법률에 의해서 이렇게 나라를 이제 이렇게 운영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법률이 무너진다는 거는 나라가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나라의 기강을 무너뜨리고 있는데 그 핵심이 하위 법률이 상위 법률을 이렇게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검토를 안 하면 혹시 몰라요. 이게 그렇다는 게 아니고 이 일이 전국에서 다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구 대조표 없이 이렇게 개정안을 검토, 심의할 수가 없어요. 이제 그 얘기를 했는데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 그래서 제가 좀 긴장해요. 근데 이게 뭐 행정부처 전부 다 이 짓 해요. 사법부도 해요. 경찰청, 대검 다. 국회도 당연히. 제일 먼저 한 게 국회였어요. 국회에서 사무처의 그 내규로 그 상위 법률을 그, 아유. 그리고 그 강화경찰서에서 그 여성 청소년계 수사팀에서 이제 나를 희롱하고 우롱하는데, 이렇게 내부 지침으로 상위 법률을 뭉개고 한 달 동안 사람을 괴롭혔어요. 이렇게 경찰청 내규로. 실제 내 권리인데 안 해준 거죠. 이게 그래서 법률 개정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지방분권으로 권력이 하부로 이양되고 있잖아요. 이러면서 우리나라 법률이 붕괴 현상과 이 지방분권이 맞물려 있어가지고 중앙집권의 권력이 해체되고 하부로 권력이 이동하니까 통제되지 않는 작은 소왕 수준의 권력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 여기에 근데 하부에는 견제 조직이 있질 않아요. 중앙은 의회, 사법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시스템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소왕들의 독재가 만들어지고 있고, 이건 전국이 똑같아요. 그렇게 진행되는 소왕의 독재가 우리 아이에 대한 학교 폭력, 그 교장의 학교폭력, 그 독재 권력에 의한 그 실체를 알아야 돼요. 아이를 학교 보냈는데 그 학교폭력에 동원된 애들이 오, 제가 아는 건 뭐 오륙십 명이죠. 그러니까는 이 학교를 갔는데 이 아이들은 학교폭력 가해자가 되거나 피해자가 되거나 다른 선택권이 없었던 거예요. 가해 아이들도 아동학대 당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삼 년간 이천십칠 년부터 있었죠. 사람들은 중앙정치인들의 쇼에나 관심이 있고 우리나라 법률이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소왕들의 독재가 완성되는 과정에 관심이 없어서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전화가 계속 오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끊어야 되는데, 초등학교 교사의 범죄 정도도 경찰서에서 무서워서 수사를 못하는, 이게 바로 소왕의 독재가 우리 앞에 지금 와 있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제 지방분권도 입법만 마지막 절차만 도장 찍으면 끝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전부 개정안이 이제 정확하게 진, 에, 어, 강초의 그 운영위 개정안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 전화가 몇 통화째 오고 있어요. 제가 요 정도로만 한번 끊고 나머지는 또 부족한 게 있으면 다음번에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